선천성 심장병을 갖고 태어난 작은 아이, 네 바오당. 도움이 필요한 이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. 심실 중격결손, 대동맥 축착 그리고 동맥관 개존증이 발견되어 출생 4일 만에 수술을 받았는데요. 하지만 이 작은 아이는 수많은 수술과 치료를 받았지만 결국 목소리를 잃어버렸습니다. 심장 수술 후 받은 기관절개술로 엄마 품속에서 소리 없이 울어야 했는데요. 호흡관을 사용해야만 숨을 쉴 수 있는 아이는 여전히 정상적인 아이로 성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호흡관으로 인해 음식을 제대로 먹을 수 없는 이 아이에게 희망의 길을 열어주십시오. 난치성 어린이 의료기금 마련 캠페인에 함께해 주세요.